아, 거기 계시는구나. 일단 주변에 먹을 거부터 사냥을 해봅시다. 오케이. 어, 도끼 뭐예요? 제 선물? 뭐, 뭐지? 그리고 일단 나무 좀 캐주겠습니다. 그럼 일단 제가 화로를 만들고, 제일 중요한 게 돌곡괭이랑 이 정도 만들고, 그 다음에 화로 두 개를 넣어서 일단 하나에는 소고기를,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에는, 오케이, 일단 빨래 좀 꺼내러 가겠습니다.
Twelve seconds later.
아, 죽었어? 아우, 젠장할. 아, 죄송합니다. 빨래 꺼내러 간 사이에 이렇게 된다고? 여러분들 살아계세요 혹시? 여기가 맞나요? 오케이. 아! 오! 어차피 저, 그리고 저희는 이제 마을을 한번 찾아볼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거 다 챙겨가 주시면 좋고요. 오케이, 이제 가봅시다. 마을을 찾았어. 석탄이네. 아, 뭐 슬라임들 뭐야? 우왕, 슬라임이다. 개신기행. 오케이. 아! 자, 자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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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씨. 잠시만요. 와, 이거 파란만장한 몸이 되겠구만. 저희 이제 어떡하죠? 저거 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, 간다. 오케이. 아닌가? 일단 캐주도록 할게요. 아무튼 조심조심 가주도록 하겠는데 저기 철이 있네. 오, 철 캐러 가시는군요. 좋아요. 조금만 더 하면 지상으로 갈 수 있었. 아, 이미 지상이구나. 지상으로 탈출. 이제 마을을 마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